우리 안동에서 갑니다. 안동에서.
여기 안녕하세요. 네, 주민이에요. 여기 저쪽에 좀 오세요.
안동에서 왔어요.
네. 이 동네 이제 주택까지 저도 한번 찍어주세요. 나도 사람을 만나.
저도
저도 한번 찍어주세요.
빨리 찍어 가서. 난 찍었으니까. 저리 가는데 한장 찍고 가자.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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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여기요, 여기요. 예. 계산역을. 아.
재미 찍어줘.
네, 저희도 한번 찍어주세요. 왜? 아.
횡단보도라서 위험해야 돼요.
자, 빨리 찍으세요. 저희가 한번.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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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아, 감사합니다.
찍어, 찍어. 찍어, 한가할 때 얼른 찍어. 얼른, 얼른. 잠깐만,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우와, 대박.
고맙습니다.
빨리 찍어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재명입니다.
너도 안녕.
감사합니다. 오.
왔어요.
아니, 우리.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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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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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이재명! 나 우리 엄마 드릴 거야.
후보님, 후보님, 후보님. 저는 후보님 진짜 열정적인. 그 사진 하나만 더
이재명 화이팅! 화이팅!
이재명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후보님 사진 하나만 더 찍어주시면 안 될까요?
이재명! 이재명!
그리고 드리고 싶은 선물이 이게 류시화 시인님이 직접 보내주신 거고 사인을 했는데 류시화 시인님이 또 고 노무현 대통령님 직접 친필 사인 있는 건데 심장인데 꼭 한 번만
찍었어. 열방도 더 찍었어.
네. 감사합니다. 꼭 승리하십시오.
인력사무소 화이팅 한번 해주시면
건강하세요.
힘내세요.
네, 건강하세요.
이재명님, 이재명님, 힘내세요.
화이팅.
네, 찍으세요. 잡지만 같이 찍으셔도 돼요. 같이 한번
네. 다음에도 찍어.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쁘다. 안녕하세요.
아, 왜 이렇게 떨렸어? 손이 떨렸어.
안녕하세요.
이재명입니다.
잘 부탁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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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5초 하지 말고 타이머 없어요.
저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천천히 천천히 차례대로.
아, 시간 없고 이렇게 하면 안 돼. 타이머 풀고 찍으세요. 누가 안내 좀 해줘.
네네. 타이머 풀고 오세요. 타이머 풀고. 타이머 풀고 밀지 마시고. 네,
의원님 타이머 풀었습니다.
네, 오세요.
고맙습니다.
이재명입니다.
1번 이재명, 1번 이재명 부탁드립니다. 윤환 후보 부탁합니다.
왜 입장력이 왜 이렇게 된 거야? 셀카를
아, 이거 하지 마. 타이머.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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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빨리. 이재명입니다. 빨리 오세요. 사진 찍으시고 빨리 오세요.
저요!
마스크 벗고.
잘 부탁합니다.
요리를 부탁드려요.
저희 셀카 찍어주세요.
자,
감사합니다. 타이머
타이머 푸시고. 아이고, 눈 나오셨네.
감사합니다.
네. 타이머 푸시고요. 셀카 모드.
카메라.
아이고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이거 물방울. 물방울.
아버지 한번 찍으세요.
네. 물방울 아니에요, 이게. 응원복.
이거 예쁘다. 조명, 조명.
그 뭐지? 애경 엄마 주셔야 돼요. 꽃다발. 아셨죠?
식사는 요 앞에서 하시고 현대인가요?
현대하고 뭐 하는 데인데?
콩나물 진짜.
얼른 먹어요.
저 현대옥 저기로 가겠습니다. 현대옥.
주문해 주세요.
네.
하나. 나는 얼큰한 걸로 시켜줘 그냥.
얼큰한 거요?
많이 났어?
야, 셀카 모드로 해놔, 여기다. 셀카 모드 해놔. 그리고 한 번에 찍어야 돼, 세 명. 미래 우리 계산대. 엄마한테 자랑해야 돼요.
네.
엄마가 좋아할 것 같아.
엄마가 타이머는 풀고 셀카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오세요, 앞으로.
찍으세요?
네, 앞으로.
세 개요.
천천히. 밀지 마시고요.
셀카로 찍으세요.
찍어 찍어.
죄송하지만 사진 한 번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쟤네들이
부모님들이
이거 맞아요.
안녕하세요. 이재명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앞에.
이걸로
나오시면 카메라 오른쪽으로 하고 찍어야 돼.
1번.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올라가.
박남춘, 윤환, 이재명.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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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세 명 같이 서, 빨리. 빨리 서, 빨리 서. 빨리 서봐.
얘들아 올라가, 괜찮아.
빨리 찍어.
얘들아 사진 한 번만 찍을게요.
빨리 서, 빨리 서. 얘들아 서, 빨리.
이모 봐봐, 이모 봐봐. 얘들아
여기 봐, 여기 봐. 하나, 여기 봐, 여기 봐. 하나, 둘, 셋.
우리 아들 한번.
오케이, 잘났다. 엄마한테 자랑해야 돼, 얘들아.
응. 타이머 있는 건 나중에.
자, 카메라 찍으실 분은 셀카 모드로. 자, 셀카 모드.
타이머 해제하라고 하네.
타이머 해제해주세요, 타이머. 셀카 모드 타이머 해제.
우리 절로 가셔야 될 것 같아요.
가세요. 아니요, 준비 안 돼.
5분 걸린다고?
5분 아직 안 됐어. 걸어 끝나가도
예.
여기 막 건너가도 되나?
예.
안녕하세요. 1번
안녕하세요. 이재명입니다.
이게 누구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재명입니다.
잘 부탁합니다. 1번 이재명.
뭐예요? 이건 뭐야?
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1번 이재명. 1번 윤환. 유능한 윤환. 1번 윤환. 시장은 박남춘, 국회의원은 이재명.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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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좀 비켜주세요.
네, 빨리 찍으세요, 빨리요.
여기.
뒤로 조금 나오실게요, 카메라들. 안녕하세요. 이재명입니다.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아이고, 잘 나왔네.
이제 밥 먹으러 갈 건데.
이재명입니다. 안녕하세요.
계양차.
오, 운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재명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들어오시죠, 들어오시죠.
오, 반갑습니다.
이야, 반갑습니다.
아, 그러구나. 아, 반갑습니다.
잘 부탁합니다. 수고하세요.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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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녁 드셨어요?
네! 후보님은 드셨어요?
못 먹었어요.
아, 안 돼요.
아, 그래서 요 앞에 콩나물 국밥집에서 10분 내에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천히 드세요. 천천히 드세요.
10분이면 충분해요. <laughs> 여러분도 식사 안 하신 분들 제가 사줄 건 아니지만 밥 같이 드세요. 우리 유튜버들도 저녁 안 먹었죠?
네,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버 분들 오늘은 슈퍼챗 좀 들어왔어요? 밥값 좀 들어왔나? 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아시죠? 그다음에 합의 좀 하게 슈퍼챗 좀. 갑시다.
그래야지 우리 딸.
어디로 들어가?
먹으러 들어가요.
여기입니다, 여기.
들어가셨어요.
윤석열 지지자분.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